아우, 손이 다 시렵네. 손이 다 시려운데, 아우, 손이 접어가지고 손이 시려워 죽겠는데, 일단 이거는 쓰레기통에 버리고, 이쪽에 어딘가 있던 것 같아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갑니다. 아, 지금 손이 겁나게 빨개요. 장갑도 안 갖고 오고 봄날씨다 그래가지고 너무 얇게 입고 왔더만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털잠바라도 입고 올 건데, 들고 올 건데 생각을 못 했네요. 아까 뭐 신천지인가 뭔가 거기서 왔다고 떠벌리고 댕기더만 난 신천지는 되게 극혐하고 싫어하는데, 뭐 토요일날 뭐 세미나, 이번 주 토요일날 세미나 있다고 와라면서 별로 좋아도 않고 뭐 요새는 자기가 오픈을 다 하네요. 그러면서 뭐 고리까지 주고 가는데 뭐 폰번호도 알려주란데 내가 내 폰 아니라고 해서 안 알려줬고 자기 폰번호만 받아놓고 말았는데, 아, 신천지 내가 극혐한데 내가 그 세미나를 가게 생겼나? 무슨 세미나야. 그래서 일단 받아놔서 적어놓은 척하고 그냥 지워버렸네요. 아우, 추워. 일단 또 감기 걸리게 생겼네. 아우, 춥다. 추워서 도로 운동이고 뭐고 도로 집에 가고 싶게 생겼네. 한 바퀴 돌았습니다. 도로 집에 가고 싶네요. 진짜 마음은 누가 70만 원이라도 도와주실 분 있었으면 좋겠네. 천사 같은 분. 어떻게든 해결을 하고 싶으니까 자꾸 그 독촉 받는 것도 진짜 스트레스 받고, 아, 진짜 머리 아프네요. 머리 아파. 그러다가 통장 압류 겨우 해지된 지 얼만데 다시 압류될까 싶어갖고 겁나고 불안하고 초조하네요.